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예, 오늘 오랜만에 게임을 한번 켜봅니다. 제가 이번 한 달간 쭉 울센이랑 패스 오브 엑자일에 너무 빠져 있어서 이번에 잠깐 쉬면서 그동안 밀린 살림도 좀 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동안 조회수에 신경 쓰느라 비주류 게임들도 거의 신경을 쓰지 못했는데 오늘은 오랜만에 스팀 게임 한 판 해볼게요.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 어제 새로 나온 게임인데 End Zone. 예, End Zone이라는 새로운 전략 게임입니다. 아직 저도 플레이를 해보지 못했지만 보아하니 예, 세상이 멸망하고 방사능으로 뒤덮인 이곳에서 새롭게 인류 문명을 발전시켜 나가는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우선 한글판이 완벽하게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충분히 쉽게 플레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제가 바로 한번 플레이를 해볼게요. 자, 바로 들어갑니다. 새 게임 시작. 자, 새 게임으로 해서 여기 뭐 정착민수 뭐 요런 것도 정할 수 있고 뭐 여러 개 있네요. 맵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산수, 산은 중간, 뭐 일단 중간 정도로 해서 그냥 바로 플레이를 해볼게요. 자, 시작됐습니다. 이야, 근데 그래픽이 깔끔하네요. 자, 이렇게 해서 게임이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처음 시작하자마자 일단 멈춤을 해놓을게요. 잘 모르기 때문에 좀 살펴보면서 플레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카메라를 좀 보니까 제가 2주 동안 밖을 안 나갔다 보니 머리카락이 좀 많이 자랐네요. 예, 좀 너무 거지같이 자랐다. 빨리 조만간 한번 나가서 예, 머리도 깎고 해야 될 것 같네요. 아, 정말. 예. 자, 하여튼 자, 자원이 중앙 상단에 나와 있고, 자, 건설 메뉴 예, 여기 있네요. 예, 물탱크, 판잣길, 뭐 빗물 채집기 뭐 여러가지 있습니다. 자, 일단 처음에 뭔지 모르겠어요. 저는 제 직감대로, 제 감각대로 바로 움직일게요. 일단 제가 여기에 실제로 있다는 빙의가 되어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여기에 지금 실제로 있다고 생각하고 제일 처음으로 필요할 것 같은 것은 물과 음식일 것 같아요. 아, 아니지. 물과 음식은 일단 내가 주택지를 한 개 지어주고, 자, 내가 살 집을 한 개 지어주고, 그 다음에 물과 음식을 짓는 게 좋겠죠. 자, 일단 이거 어떻게 하노? R 누르니까 예, 위치 바뀌어지네요. 자, 여기다가 오두막집 한 2개 정도? 여기 지금 보니까 사람들 한 10명 정도 있는 것 같으니까. 아, 인구수 여기 위에 있네요. 성인 12명, 아이 7명. 사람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주택을 좀 몇 개 지어야 될 것 같은데, 오두막집 2개, 3개 정도까지 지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혹시 모르니까 2개만 좀 지어볼게요. 2개 짓고, 요 뭐 방사능 표시가 있네. 요거는 뭔지 일단 차츰차츰 알아가 보도록 할게요. 스페이스바 누르면 예, 일하러 가는 건가? 자, 일단 작업으로 목재 수집하기 있네요. 예, 목재를 수집합시다. 여기서 목재 구하고, 그 다음에 모든 자원 수집하기 있네. 요거 여기 근처에 뭐 아이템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여기 가서 모든 자원 수집하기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꼭 플레이 해놓고, 자, 이제 집은 자기들이, 제가 볼 때 집 짓는 건 자기들이 알아서 안 짓네요. 네, 안 짓습니다. 자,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지? 잠깐만. 이거 집 어떻게 짓게 하는 거지? 이거 집을 왜 안 짓노? 아, 직업 있네. 자, 직업 있습니다. 건설자, 건설 작업시 필요합니다. 자, 저는 3명 정도를 건설자로 쓸게요. 자, 아, 이제 있다. 이제, 아이, 재밌겠네, 이거. 아, 예, 이제 모든 패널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자, 정착민 9명, 나머지는 여기서 이제 자원을 캐올 거고, 아, 어린아이들은 뭐 여기 그냥 이렇게 쉬고 있는 것 같고, 그 다음 건설자 3명으로 건설을 시작해줍니다. 이거 건설하는 거 맞나? 이거 뭐 건물을 때려 부수는 것 같노? 자, 일단 한 개 완성되었네요. 자, 이쪽에 일단 지었더니, 수용력 5명이 수용이 되고, 여기에 아이 3명이랑 2명의 어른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집을 한 2개 더 지어야 된다는 뜻인데, 일단 다시 건설 메뉴로 가서 나무는 이제 캐오고 있는 것 같고, 자, 보자. 벌목용 오두막 있네. 벌목용 오두막을 나무 좀 많은 쪽에다가 지어놓고 한 요 정도 지어주자. 여기 지어놓고 이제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예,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고, 자, 그리고 주택은 한 개만 더 지어주자. 여기 라인으로 한 개 더 해주고 길이 중간에 생길 수 있게끔 만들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역사회, 모닥불 이거 아, 너무 크다. 모닥불이 생각보다 크네요. 자, 그리고 자원, 고철장, 고철장도 필요할 것 같은데, 집이 두 개가 완성됐습니다. 오, 이제 좀 몇 명 살만해지고 있다. 이것도 업그레이드 되네요. 이거 업그레이드 하면은 최대 거주민 수. 이 건물은 물과 식량을 저장할 수 있는 추가 공간이 있으며 모래 폭풍에 더 잘 견뎌낼 수 있습니다. 아, 야, 이 나중에 자연재해 같은 것들이 일어나나 보네요. 예. 혹시 좀비 같은 것도 혹시 있나 모르겠다. 잠깐만. 좀비는 없고 그냥 자연재해에서 살아남는 그런 걸 수도 있겠습니다. 보니까. 예, 좀비나 괴물 같은 건 보이지 않습니다. 오케이. 자, 일단 고철장도 한 개 지어주면 좋을 것 같다. 여기가 내가 볼 때 고철들이 좀 있는 것 같거든요. 아니면 좀 다른 곳에 해줘. 아, 여기 있네. 고철장은 딱 여기가 좋겠다. 근데 고철이 378개 들어가는데 나 지금 자원이 부족한데? 예, 자원이 부족 아닌데 건설 비용 싼데? 아, 이 고철장을 지으려고 보니까 중간에 이제 원 보이시죠? 그 주위에 이 원 안에 들어가 있는 고철량이 다 나옵니다. 오, 이거 좋네. 자, 이렇게 보면 여기는 156, 266, 471까지 되네. 여기는. 여기도 장소 좋고, 고철 여기는 안 되겠고. 자, 여기에 지금 고철들이 좀 많이 숨어 있거든요. 400개까지 하려면 여기 정도까지 하면 되겠다. 딱 여기 센터쯤에 지어주면 400개 딱 되겠네요. 자, 이렇게 지어주면 되겠습니다. 오, 오케이. 이렇게 해주고, 나무도 아까 전에 그럼 이렇게 했을 때 있네. 398. 아, 이게 다 나오네요. 여러분들도 나중에 예, 자원 캘 때 건물 짓기 전에 이 원 안에 얼마나 많은 자원들이 들어가지는지 예, 수용 범위를 예, 확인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재활용장은 뭐 있노 이거? 재활용장은 뭐 없네. 잠깐만, 여기 동물 있는데? 사슴이다. 암사슴 이거 잡자. 아, 식물 수집. 아, 아닌데. 뭘로? 이거는 얘들은 어떻게 잡아야 되지? 얘들은 식물은 아니잖아. 식물 아닌데.
얘들 잡으려면 내가 볼 때 뭐 있어야 된다. 저거 사냥꾼에 뭐 그런 거 있어야 될 거. 아, 사냥용 오두막이 있다. 자, 요거 하면 되겠습니다. 오, 야, 여기 동물들이 생각보다 있네. 1370에, 오케이. 근데 이 동물들이 많이 크게 움직이진 않나 봅니다. 자, 여기다가 지어주면 1970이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쯤 좋을 것 같은데. 오케이. 사냥용 오두막은 우리 마을 사람들이랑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한 개 지어주고. 근데 이렇게 해놓으면 얘 건물 짓는 속도가 좀 늦는데? 건물 짓는 사람들을 조금 더, 아, 야, 물이 없다. 자, 이제 또 이렇게 아시죠? 이런 전략 게임을 하시다 보면 뭔가 한 개가 이루어지면 뭔가 한 개가 부족한 그런 게 있어요. 이런 전략 게임이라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나하나 신경을 써야 되는데 지금 벌써부터 물 부족 현상이 일어나고 있어요. 자, 물탱크를 지어야겠네. 자, 물탱크 물을 수집하고 저장합니다. 이 건물 작동시는 판작길, 우물 또는 빗물 채집기가 필요합니다. 빗물 채집기가 먼저 있어야겠네. 아, 아닌가? 자, 보자. 빗물 채집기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뭐야, 24에 물병이 부족한데? 물병 이거 뭔데? 플라스틱이 있어야 되네. 잠깐만, 플라스틱 없는데 나. 판작기, 물을 수집하고 저장하려면 물탱크는 굽사피면. 판작길로 해서 물 위에 지어야 되나? 이게 뭔데 이게? 뭐야, 안 지어지는데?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자, 여기에서 물을 떠오도록 하고 이제 여기 물탱크 근처에 지어주면 되겠네. 아, 오케이. 여기다가 짓자. 물탱크는 물 근처에, 예, 이렇게 지어주면 좋을 것 같고, 물 운반자도 있네. 자, 물 운반자 한 명 해놓자. 아, 이거 일일이 모든 이제 자원 관련된 건물을 지으시면, 예, 일일이 사람들을 배치를 해줘야 되네요. 예, 이 프로스트 펑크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아, 사냥꾼도 한 명, 그리고 벌목꾼도, 아, 야, 이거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네. 나 일을 안 시키고 있었네. 자, 이제 이렇게 한 명씩 일단 박아주고, 물 운반자 2명, 물이 좀 많이 부족하니까 물 운반자 2명하고, 건설자는 한 3명에서 4명 정도 해도 되겠다. 아, 재활용장이 있긴 있어야겠다. 이게 재활용장이 없어가지고 요거 플라스틱이랑 뭐 이런 금속 뭐 이런 게 안 나오나 보네. 예, 이게 있어야 됩니다. 지금 보니까 재활용장을 어디다 지어줘야 되지? 이거는 뭐 어떤 식으로 활용이 되는지 모르겠. 일단 잘 모르니까 여기 옆에 그냥 일단 지어 놓을게요. 재활용장은 조금 냄새가 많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주거하는 곳에 조금 떨어뜨릴게요. 예, 저는 그런 것까지 하나하나 다 신경 씁니다. 실제 사람이 살 거라고 생각하면 저는 항상 이렇게 건설을 합니다. 자, 여기 괜찮겠네요. 여기다가 지어주고. 지금 이제 물이 없어갖고 다 죽을 수도 있겠는데, 잠시만. 나 너무 너무 못한다 나 지금. 야, 나무 갖고 가는데 왜 이렇게 느리게 하노 얘들. 일을 너무 느리게 한다. 정말 배고픈 정착민 <gasps> 벌써 시작됐습니다. 벌써 우리 정착지는 이제, 예, 폐허로 패망의 길로 걷고 있습니다. 지금 벌써부터 다 죽어갈 것 같은데 목마른 정착민까지 나왔다. 배고프고 목마르고 제가 최악의 정착지를 제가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제가 카사노시의 시장으로서의 자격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 지금 시장인데 제가 지금 마을을 예, 잘 관리를 못하고 있어요. 제가 리더로서의 자질이 좀 떨어진 것 같습니다. 일단 빨리 일단 이 건물들이 건설이 완료가 돼야지 이 모든 게 다 이제 해결이 가능한데 이 재활용장이 안 생기고 있어가지고 아무것도 못하는데, 아, 고철이 또 부족하대요. 잠깐만, 아닌데, 아, 고철이 있는데 나 지금 가지고 오고 있는가 보다. 너무 오래 걸리네. 자, 여기 지금 나무꾼 한 명 있을 텐데 내가 아까 배치했는데 나무꾼이 아직 없나? 여기 사람들 뭔가 일하는 척만 하고 안 하? 아, 요 있네. 요 하고 있네. 나무 하고 있네. 제가 작업할 수 있는 영역을 여기로 변경했는데 이 친구 왜 여기서 하지? 임마 이상한 놈이네 이거. 이상하다. 일단 나머지 집 안 짓는다. 완벽하네. 자, 이제 우리 마을이 이제 더 이상 발전이 없고 있습니다. 지금 건설 진행도도 안 올라가요. 이거 뭐가 잘못됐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제일 큰 문제는 이 집인데 이 사람들이 너무 태평하게 움직여요. 지금 되게 급하거든요. 이 친구가 고철 상자인 것 같은데 고철 상자 갖고 오고 있네. 자, 빨리 감기 있네요. 자, 빨리 감기 합시다. 자, 빨리 감기 해서 자, 짓고 있죠. 오케이, 고철 다 넣었고, 이게 그냥 기본 게임 속도로 하려니까 예, 가끔씩 너무 기다려야 될 때가 있어서 한 번씩 돌려가면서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잠시만. 야, 집이 없는 정착민이 있다는데 이럴 수가. 내가 알고 있다. 아, 그러니까 그래서 이거 만들려고 하는 중인데 잠시만 얘들 조금만 참아다오. 조금만 춥더라도 조금만 참아다오. 내가 지금 집 지을게. 와, 시킨 지 얼마나 시킨 지 거의 한 달 정도 됐는데 지금 이제 이거 한 개 끝냈습니다. 이놈들. 이 녀석들 내가 볼 때 얘들은 얘 집 없어도 된다. 너희는 얘들은 집이 없는 정착민, 얘들은 그냥 집 없이 살아라 해야겠습니다. 이 자식들이 일도 제대로 안 하면서 무슨 집을 찾. 근데 제가 지금 보니까 플라스틱 모으는 것도 요 고철이 들어가네요. 아, 이런 제기랄. 잠만, 이게 지금 작업자 한 명 있지. 집이 있고 나면 아무래도 예, 아이가 태어나고 하겠죠. 지금 현재로서는 예, 애가 태어나고 하는 건 없네요. 잠시만. 사람 죽었다. 물을 수집할, 아니 그게 아니고 잠깐만. 성인 9명에 아이가 1명인데 아까 총 인구가 한 15명이었던 것 같은데 다 죽었나? 다 죽었나 보다. 마을이 너무 행복하지가 않아서 죽었나 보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어쩐지 예, 이게 지금 사람을 쓸 수 있는 사람들이 좀 많이 줄은 것 같았어요. 이 벌목꾼도 사라졌잖아, 이 봐라. 아, 이거 망했네. 이거 다시 해야 되는 것 같다. 아, 이거 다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쨌든 예. 자, 지금 그러면 이제 새로 한다고 시작했을 때 제가 로드맵을 좀 짜보자면은 여기 지금 일단 바로 시작하자마자 거주지 한 4개 정도 지어주면서 바로 물을 신경 써줍니다. 물을 신경 써주는데 물을 신경 써준과 동시에 바로 고철동을 좀 모으도록 해야 될 것 같네요. 예, 그런 식으로 해서 한번 다음 게임으로 다시 새롭게 진행해서 한번 이어가 볼게요, 여러분. 바로 넘어갑니다. Let's go! 자, 다시 처음부터 시작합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잠시 멈춤 해놓고 오두막집 바로 짓자. 바로바로 갑시다. 바로바로 배정도 해주고 이렇게 오두막집 한 3개. 집 없는 사람들이 있으면 또 기분 안 좋을 수 있으니까 4개 정도 해주고, 그 다음에 바로 예, 물 판잡기를 해가지고 물을 지어줄게요. 자, 여기 정도 해가지고 물 탱크, 아, 빗물 채집기, 지금 안 지어지지. 우물 먼저 짓고, 그 다음에 물 탱크. 이 모양이 딱 여기가 딱 나오면은 딱 사이즈인데, 아, 잠깐만, 좀 보기 안 좋은데. 자, 물탱크 여기 짓자. 자, 여기 짓고 빗물 채집기가 여기 들어오면 되겠네. 딱 맞네. 아, 좀 모양 간지 안 나는데. 아, 지금 모양 간지 안 난다. 딱딱딱 이렇게 꺾여갖고 딱딱딱 맞아 떨어져야 저는 기분이 좋은데, 아, 좀 찝찝하네요. 예, 일단 이건 어쩔 수 없고. 자, 재활용장을 냄새가 날 수 있다 했죠. 냄새 날 수 있으니까 여기 정도로 마을 요 거주자들이 여기쯤 살 것 같고, 자, 일단 여기쯤에 여기 정도에 하고, 벌목용 이거를 좀 살짝 여기 놔둬 주는데, 아, 벌목용은 나중에 할게요. 별로 처음에는 이미 나무가 좀 있기 때문에 필요 없을 것 같고, 자, 고철장이 중요하죠. 지금 아까 전에 봤을 때 고철장을, 와, 이거 600개 나온다. 와, 저 900개, 1000개 나오는데 여기는. 근데 너무 우리 마을에서 떨어지면 안 좋은 거 아닌가? 자, 좀 멀긴 한데 여기 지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짓고. 아, 근데 이거 지으려면 나무를 깎으면서 지어줘야 되나 보다. 잠시만, 건설 취소하고 다시. 조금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초반에는 고철장을 여기 정도 해가지고 일단 좀 400 정도로 시작할게요. 그냥. 예, 요렇게 가고, 바로 여기 일단 이거 좀 빠른 움직임이 가능하도록 요렇게 좀 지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케이, 됐죠? 자, 됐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Let's go! 야, 잠시만. 나 일꾼 아무도 배치를 안 했다. 자, 보이시죠? 성인이 원래 성인이 12명에 아이가 7명이 있습니다. 역시. 예. 자, 이렇게 해가지고 건설자 2명. 아, 건설자 4명. 자, 물 운반자 하나. 우물지기 하이. 고철상 서이. 그 다음에 재련사 하나. 뭐, 요래 하면 되겠다. 오케이. 아, 이거 한 명밖에 안 되네, 어차피. 오케이, 됐습니다. 시작! 좋아요. 예, 살만해지니까 인구가 자동으로 올라가네요. 밥이 없다. 밥 없다. 밥 없다. 잠만. 밥 없다. 잠시만. 사냥이라 제발. 제발 밥 좀 줘, 얘들아. 낚시용 오두막 이것도 있어야겠는데. 아니면 수집용 오두막은 뭐지? 아, 수집용 오두막도 괜찮네. 여기 주변에 여기 옆에 막 베리 같은 거 있죠. 베리 뭐 이런 산딸기 같은 거, 그런 거 캐우는가 봅니다. 요거 여기 바로 옆에 짓자. 사냥꾼 오두막 옆에 옆집에다가 지어주면 되겠네. 자, 여기는 음식물을 생산해내는 그런 쿼터로 만들어 버리겠습니다. 아이들은 가족을 도와 집으로 식량과 물을 옮긴단다. 아이들도 착하네. 애들이 착하네요. 여기 애들은 일을 하긴 하네요. 집에서 이제 에라 해가지고 무조건 집에서 딱 그냥 게임하고 그런 게 아니고 얘들은 아빠 엄마를 돕네요. 착한 아이들이네.
이 사람 불행하단다. 이 사람 불행하단다. 야, 니가 음식이 부족하다는데 니가 지금 식량을 구해오고 있잖아, 이 자식아. 니가 지금 부족하면 어떡하노? 이 정착민이 신인척이 사망했단다. 무덤이 없습니다. 무덤이 없어? 그러면은 사기가 많이 다운됐네. 잠시만. 무덤 어떻게 만들어주는데? 내가 해줄게. 최대한 신경을 쓸게, 얘들아. 잠시만 좀 참아봐봐. 자, 공동묘지를 한 게, 아우, 너무 큰데, 이거. 아유, 야, 야, 공동묘지가 얼마나, 너무, 야, 너무 안 좋은 징크스 아니가, 이거. 공동묘지가 무슨 도시보다 더 큽니다. 공동묘지는 좀 마을에서 떨어져 있어야 좀 좋을 수 있거든요. 자, 이래 놓으면 이제 사람들, 사기가 깎인 게 좀 돌아오겠죠. 지금 제 인구가 계속 이렇게 자라남과 동시에 제 그 플레이 타임도 같이 자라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 정도에서 일단 이거는 끝을 내고, 그 다음 뭐 다른 게임을 하든지 뭐 아니면 일단 여러분들 반응이 괜찮으면 뭐 다음으로 또 이 게임 해도 될 것 같고, 아니면은 뭐 다른 게임으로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하여튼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예, 요거 한번 해보십시오. 재미있습니다. 지금 현재 15% 할인 중이에요. 예, 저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바이바이.